자, 주 사랑하는 자 다 찬송할 때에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. 주 사랑
하는 자 다 찬송할 때에 그 보좌 앞에 둘러서 그 보좌 앞에 둘러서 큰 영광 돌리세, 큰 영광 돌리세.
그 보좌 앞에 저
밝고도 묘한 시온성 향하여 가세. 내 주의 찬란한 성에 찬송하며 올라가세.
주 믿지 않는 자,
주 믿지 않는 자 다 찬송 못하나.
하나님 자녀 된 자들
하나님 자녀 된 자들, 하나님 자녀 된 자들, 그 기쁨 전하세, 그 기쁨 전하세.
저 밝고도
저 맑고도 묘한 시온성 향하여 가세. 내 주의 찬란한 성에 찬송하며 올라가세.
삼 절만 더 하겠습니다. 저 하늘
황금길 나 올라갈 때에 시온성 언덕 위에서, 시온성 언덕 위에서 수많은 천사들 날 인도하리라.
시온성 언덕 위에서
저 밝고도 묘한 시온성 향하여 주의 찬란한 성에 찬송하며 올라가세. 네, 어, 오랜만에 제가 전체 모임을 하는 것 같은 기분이 드는데요. 지난주에 집담회도 하고, 예, 어, 저희 오늘은 제가 좀 그, 좀 말씀이 평소에 잘 없으셨던 분을 앞으로 좀 모시려고 해요. 예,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그 이윤원 장로님과 차송희 권사님을 앞으로 좀 모셔서 어, 지난주에 행방을 한번 여쭤보고 이런저런 질문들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앞으로 나오시는 동안에 제 핸드폰 번호를 혹시 알고 계시나요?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. 공일공 오공오공에 구구단을 하시면 됩니다. 육삼일팔, 예, 구구단을 하시면 됩니다. 오공오공에 육삼일팔로 어, 이 두 분께 질문을 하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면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대신 질문을 해드리겠습니다. 앞으로 좀 오실게요. 예, 제가 그 두 분을 모시고 이제 질문을 드리겠다라고 하정이에게 이야기를 먼저 했더니 하정이가 팁을 줬습니다. 어, 다른 분들과 다르게 질문을 드리고 답이 나오기까지 좀 시간이 걸릴 수가 있으니까 어, 미리 질문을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라고 굉장히 중요한 팁을 주셔가지고 어, 제가 미리 질문을 쭉, 이게 사상 처음인 것 같은데 제가 할 질문들을 미리 다 말씀을 드릴게요. 그래서 생각을 좀 하시고 어, 제가 육십 초 광고하는 동안에 어, 질문에 대한 답을 한번 먼저 생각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어, 질문을 드리려고 하는 게 뭐냐면 며칠 동안 어떤 일정으로 누구와 다녀오셨는지가 일 번 질문이고요. 왜 터키인가? 이게 일 번, 이 번 질문입니다. 그 다음에 삼 번 질문이 자녀들의 후원이 있었는지, 사 번은 음식은 어떠셨는지, 오 번은 뭐 장시간 비행 시간에도 추천할 만한지, 뭐 이런 거 한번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지금 핸드폰 번호가 나오고 있는데 오공오공입니다. 오공오공에 육삼일팔 번으로 어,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 질문들 외에 다른 질문들을 좀 드려보고 싶다. 꼭 여행과 상관없더라도 평소에 장로님 네 분께 아, 이런 거 한번 여쭤보고 싶었다라고 하는 게 있으면 저한테 문자 주시면 제가 대신 질문을 해드릴게요. 자, 그럼 제가 지-, 지금은 광고를 먼저 할게요.
예, 두 분이 이제 답변 생각하시는 동안에 어, 광고를 하나 하겠습니다. 뭐 앞서 점심시간을 통해서도 광고가 나갔지만 문수지 양이 웰시어 전국대회 이런 데서 이 등을 했다라고 해요. 제가 이거 들어보니까 웰시어가 뭔가 라고 했더니 전 뭐 수학 경시대회 이런 건 좀 들어봤는데 웰시어 경시대회 이게 뭔가 했더니만 영국에서 진행되는 그 나라의 그 웰, 웨일즈, 웨일즈 지방에서 쓰는 언어인데 그거에 대한 어, 경시대회가 있었나 봐요. 그런데 이제 제가 그 얘기를 들어보니 그러면 이제 웨일즈 지방에 살지 않는 그 웨일즈어가 모국어가 아닌 사람들을 대상으로 하는 거냐라고 했더니 그게 아니래요. 웨일즈 지방 사람들, 학생들도 참여한 대회에서 이 등을 한 건데, 예, 그렇다 보니까 사실상 외국인에게 일 등을 주지는 않겠죠. 그 나라의 지방 아이들도 있으니까. 그렇다 보니까 사실상 우리가 볼 때는 일 등인 셈인 거죠. 그래서 예, 굉장히 가문의 영광이다라고 생각이 들고 여러분들이 예, 문대상 장로님께서 한 번씩 언론에 홍보가 될 때마다 제가 굉장히 축하했는데 어, 그 이상으로 예, 이거는 글로벌 방송국 비비씨에 지금 가시면 예, 문수지 양의 수상 소식을 직접 사이트에서 보실 수가 있어요. 유튜브에서 검색하시면 수지문 검색하시면 예, 경시대회 영상을 직접 보실 수 있다라고 하시니까요. 한번 보시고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뭐 제가 요 정도 말씀을 드리고 이제 두 분께 질문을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뭐 답변을 충분히 생각을 해보셨는지 모르겠는데요. 자, 그럼 일 번 질문입니다. 며칠 동안 어떤 일정으로 다녀오셨는지 궁금합니다.
아, 며칠 이 박 아니, 아니 이 박이 아니지. 네. <laughs> 어, 칠 박 구 일, 그 이십이 일부터 이십구 일까지 다녀왔습니다. 어, 그리고, 어, 예. 삼십, 삼십 일 나왔나? 아, 예. 그리고 그 일정은 이스탄불에 도착해가지고, 그 다음에 저기, 그 어떤, 어, 무슨 벌리지? 무슨,
네, 뭐 예상은 했습니다만 <laughs> 저희가 좀 시간을 많이 충분히 드리, 드릴 거니까요. 예, 마음 편하게 천천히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.
예,
어, 뭐 사실 뭐 일정이 그렇게 중요하겠습니까? <laughs> 제가 뭐 그렇게 그렇게 궁금하지 않습니다.
예,
예, 혹시 뭐 어떤 분들과 함께 갔다 오셨는지 궁금한데요.
예, 그렇죠. 음, 그래.
아, 어, 저희 친정 언니네 부부하고 그 아는 분들하고 저희 부부하고 이제 뭐 그 팀이 다 이렇게 아는 팀이고 모르는 분은 네 분 있었어요. 근데 이제 한 부부는 성남 사시는 부부인데 또 고향이 어, 광주, 두 분 다 광주인 부부였고 한 부부는 예, 방학동에 사신대요. 우리 우리 교회를 다 잘 아시는 분이더라고요. 이제 선덕고 근처에 사시다가 지금 방학역 근처에 이제 저, 그 그냥 단독주택으로 이사를 가셨고 그런 그르, 그렇게 팀으로 갔어.
패키지 여행을 다녀오신 건가요?
예, 패키지 여행이긴 했는데 이렇게 그냥 좀 간출한 단출한 팀으로 또 이렇게 우리끼리 간 것처럼 그렇게 느껴지게 좀 했어요.
아, 네. 네. 패키지 여행을 다녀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게 굉장히 복불복이에요. 멤버가 어떻게 구성이 되느냐에 따라서 그 여행의 질이 달라질 수 있는데, 보통 젊은 친구들, 제, 저보다 어린 친구들이 한 번씩 여름 휴가를 패키지 여행을 다녀와서는 아, 어르신들과 많이 다녀와가지고 좀 뭐 어땠다더라 이런 얘기들을 한 번씩 들, 듣습니다.
네.
뭐, 아, 뭐 말씀 들어보니까 굉장히, 어, 단출하게 또 재밌게 오붓하게 다녀오신 것 같은데요. 어, 이게 약간 선교 여행의 어, 느낌도 좀 드는 것 같은데요. 이 목적지와 멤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, 어, 저는 혹시 이제 처음에 이제 여행 다녀오셨다라고 말씀을 들어가지고 혹시나 지원이, 그 사위, 사위죠. 지원이와 장로님 두 분이 혹시 또 오붓하게 다녀오신 건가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. 그러면서 이제 머릿속에 아, 굉장히 분위기가 어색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, 왜냐면 이제 따님과 이 권사님은 한 번씩 여행을 다녀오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게 여행을 안 갔던 남자들끼리 혹시 이번에 다녀오신 건가 생각을 했는데, 어, 그런 염려는 없었던 거네요. 아, 왜 터키인가? 이게 이 두 번째 질문입니다. 예, 터키를 선택하신 이유가?
아, 그러니까, 예, 그러니까 이제 저희가 계획한 건 아니었고 그러니까 언니한테서 이제 연락이 갑자기 연락이 왔어요. 이렇게 그 패키지 여행이 굉장히 그러니까 싸게 뭐 그런 게 나왔다고. 근데 이제 같이 갈라냐고. 그래서 저는 이제 터키 쪽에 전에 어, 교회에서 한번 이스라엘을 간 적이 있었는데 그때는 저희가 이제 그 좀 경제적으로 좀 힘든 상황이고 그래서 못 가서 어, 한 그러니까 그런 성경 지리 여행 가고 싶었는데 이제 여, 여건도 잘 안 되고 또 터키는 한동안 되게 막 그렇게 테러도 많이 있고 그래서 아 이제 좀 안, 안 되나 보다. 근데 갈 수 있다 그래서 그냥 얼른 간다고 <laughs> 그랬거든요.
그리고 현자빠는 뭐 현자빠한테 물어보지도 않고 간다고 얘기 먼저 하고 그냥 그렇게 진행을 했어요. 네.
어, 터키 이러면 사실상 좀 거리가 좀 있고 제가 생각할 때도 뭔가 좀, 아, 되게 좀 비쌀 것 같은 나라인데 혹시 뭐 자녀들의 후원이 좀 있었는지 궁금합니다.
아, 그러니까 그 전에 몇 번 그 여행은 이제 거의 다 이렇게 후원을 해줘가지고, 근데 요번에는 어 그냥 저희가 했어요. 너무 미안하니까. <laughs> 그리고 이제 또 따로 이렇게 봉투는 받았어요. <laughs>
아, 네. 뭐 여기서 이제 부모님들을 모시고 있는 자녀분들이 좀 안심을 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하고 약간 뭐 부담을 좀 느낄 수도 있겠다 싶은데, 예, 뭐 많이 도와드릴 수 있을 때 도와드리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. 어, 제가 듣기로는 이제 터키라는 나라가 굉장히 음식이 좋기로 유명한 걸로 알고 있어요. 뭐 세계 몇 대 나라 중에 꼽히는 정도로 알고 있는데 사실 우리나라에는 크게 알려져 있지는 않다고 하더라고요. 가서 현지 음식이 좀 어떠셨는지 궁금한데요.
예, 거기 <clears throat> 음식이 세계에서 이렇게 꼽히는지 어쩐지 저는 그건 이해가 안 되고요. <laughs> 뭐 우리나라 사람들이 훨씬 그 맛있게 잘 먹고 산다. 아, 이 사람네들은 어떻게 이런 걸 먹고 살까. 이제 예, 우리나라 사람들이 요리사들이 그쪽 가면은 아, 히트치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하면서 다녔고요. 어, 제가 조금 장이 약해요. 그래가지고 어, 좀 옮겨가서 이렇게 배탈을 좀 잘 나기 때문에 어, 이번에 가가지고 조금 조심을 음, 했는데 어, 어, 첫 번째부터 다른 사람 누가 먹고서 배탈 어, 나더라고요. 그래서 아, 뭐 때문에 배탈이 났나 했더니 거기 야채를 먹으면서 아마 배탈 난 것 같다. 이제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예 그 오는 날까지 야채를 거의 <laughs> 안 먹고 거기 뭐 치즈라든지 뭐 하여튼 음, 그런 종류들만 그냥 열심히 참 여러 가지 있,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름은 모르고 하여튼 어, 있는 대로 다 갖다가 <laughs> 먹고 그러고 왔습니다.
그 저희 회사의 후배 하나가 있는데 이제 여름 휴가로 작년에 뭐 미국을 어디를 다녀왔는데 패키지 여행으로 다녀와서는 패키지 여행사가 내내 한국 음식점만 데리고 다니더라는 거예요. 그래서 미국에 있는 동안 햄버거 한번 못 먹고 왔다고 한국에 와서 왜 미국 뭐 햄버거를 먹으러 가더라고요. 그래서 혹시 패키지 여행의 폐해가 뭐 이런 게 좀 있는 게 아닌가 싶어가지고 혹시 현지에서 현지 음식들을 그래도 좀 접해 보셨나 봐요.
아, 예. 음, 딱 두 번 빼고는 나머지 전부 거기 케밥, 하여튼 무슨 케밥, 무슨 케밥 해가지고 그 케밥 <laughs> 있는데 그, 그걸로 먹었습니다.
네, 터키는 케밥이죠. <laughs> 네, 그 그 제가 예전에 터키 여행을 다녀온 친구한테 듣기로는 갑바도기아라는 지역이 있는데 거기에서 뭐 열기구 같은 거를 타는 게 굉장히 장관이었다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. 혹시 경험을 해보셨어요?
아, 예. 그 열기구가, 어, 이제 그 가이드 말로는, 어, 뭐 그야말로 복불복이라고, 그게 탈 수 있을지 없을지는 어, 그날 당일 그 장소에 갔을 때, 어, 알게 된다고. 그래가지고 새벽 일찍 그, 그쪽으로 출발했어요. 어, 가면서도 아직 모른다고. 그래가지고 거기 가서, 어, 일단 조금 출발을, 어느 정도 출발을 하고서 그 가이드가 딱 그 연락을 받기를 지금 노란, 어, 불이 왔다고, 어, 노란색이 들어왔으니까 지금 되돌아가야 될 것 같다. 그리고 되돌아가서 한번 대기해 봐야 되겠다. 이제 그래서, 어, 가이드가 나중에 이야기한 바로는 그렇게 노란색이 뜨면 그러면 대부분이 그날 못 한대요. 그래서 이제 일단 되돌아가 가지고 대기하고 있으면서, 어, 극적으로 초록색 신호가 왔다고, 어, 그래가지고 출발을 해서 탈 수 있었습니다. 어, 타서, 어, 보니까, 예, 그렇든 상당히 사람들 좋아하겠다라는. <laughs> 예.
평소에 뭔가 이렇게 감동이나 이런 걸 잘 안 하시는 스타일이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권사님한테 좀 들어보고 싶어요. 가서 어떤 그런 걸 경험해 보실 때 어떤 걸 느끼셨는지 궁금한데, 그리고 이제 보통 여행을 다녀오면 이렇게 같이 갔던 멤버들과의 어떤 사이 관계나 이런 것들이 더 좋아지기도 하고 또 반대로 또 더 안 좋아지기도 하는 경우도 있긴 한데, 두 분의 사이가 여행을 통해서 어떻게, 예, 어떤 경험을 하셨는지가 좀 궁금합니다.
아, 열기구는 저희가 티비에서만 봤잖아요. 이제 열기구 그 모습을. 근데 직접 가서 보니까는 뭐 이게 엄청 커요. 그, 그 풍선이 막 깜짝 놀, 오, 막 그렇게 그냥 순간적으로 그렇게 그 소리가 날 정도로 그 풍선 밑에 바구니에 사람이 어, 스물여덟 명하고 조종하는 사람 두 사람, 그러니까 삼십 명이 타나 봐요. 바-, 바구니에 들어가는 사람이. 그러니까 그거를 들어 올리는 게 이제 그 풍선이 엄청 크더라고요. 그래서 그리고 그 탈 때는 하나도 안 무서워요. 이렇게 올라가는데 이렇게 바람을 따라서 이렇게 움직이기 때문에 그냥 쓱 올라가서 이렇게 아래를 보는 그런 거였고, 어, 네.
좀 그런 그래서 그 한 시간을 탔었고 이제 착지할 때는 각자가 다 그냥 다르게 착지가 돼요. 이게 어 바람에 의해서 하고 뭐 그러는지 뭐 이게 그냥 땅에 이렇게 막 되기도 하고 저쪽에 착지되고 저쪽 착지되고 그래서 딱 착지할 때는 좀 이게 그 뭐라지 충격이 좀 있더라고요. 덩하니 그- 그때 좀 깜짝 놀랬고 거기 위에서 이제 그, 그 지역이 화산 지역으로 이렇게 이렇게 버섯 모양의 그 바위들이 이렇게 좀 그게 그런 게 많이 있고 그래서 그거를 이렇게 볼 수 있는 게 참 신기하고 뭐 좀 조금 괜, 괜찮 굉장히 <laughs> 괜찮은 것 같았어요. 그 경험은 참 좋았던 것 같아요.
네.
예, 전혀 무섭지 않으니까 그런 탈 기회가 있으시면 <laughs> 타도 돼요.
네. 잘하겠습니다. 예, 뭐 두 분 말씀하시는 스타일만 봐도, 예, 그 상황에서 어떻게 두 분이 즐기셨을지 좀 그려지는 게 좀 있는 것 같아요. 예, 예, 뭐 건강하게 무사하게 잘 다녀오셔서 감사드립니다.
예.
마지막 질문이에요. 거기에 터키가 좀 멀잖아요. 장시간 여행에도, 그리고 장로님 말씀하신 대로면 음식이 그렇게 썩 좋은 것 같지도 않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추천할 만한지, 혹시 뭐 여행을 준비 중이신 분들에게 고려할 만한 나라인지 한번 의견 주시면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저 터키 여행, 예, 저 우리 믿는 사람한테 상당히 좀 권할 만한 그런 곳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번, 예, 그 이번에 그 갔다 온 게 아까쯤에 그 차권사가 이야기할 때 이제 저희 그, 그 차씨 집안 자매들이 그 부부 동반해서 같이 제일 처음에 어, 그러니까 몇 년 전에 그 자매들이 이렇게 돈을 좀 모아가지고 어, 그 성경 지리 따라서 좀 이렇게 여행 좀 다녀오자. 그래서 제가 그때 그 말 듣고는 아, 좋다 이제 그 생각을 하고 어, 찬성을 했는데 중간에 조금 변경이 됐어요. 그래가지고 음, 그래가지고 이제 그 성경 지리 답사 같은 그런 게 아니고 이제 관광 그쪽으로 약간 변경이 돼가지고 그래서 작년에 사실 차권사가 이제 거기 그 동유럽 쪽에 가자고 그랬을 때 어, 좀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뭐 동유럽 쪽에도 우리 기독교 역사하고 관련된 그 돌아볼 만한 데가 꽤 있기 때문에 어, 이렇게 어, 관심을 뒀어요. 그런데 그 성격이 바뀌어 가지고 어, 그냥 관광 코스 그렇게 했던 그런 쪽으로 되길래 그래서 아예 안 간다고. 그래서 <laughs> 작년에 저는 안 가고 어, 차권사만 보냈어요. 그런데 다른 사람들은 전부 부부 동반해서 왔는데 저만 이제 그랬다고 이제 나중에 어, 이제 약간 원망 좀 듣고, 어, 그래서 이번에도 또 그, 그 이제 여행 이야기가 나오길래 제가 그 관광 그쪽이라 그래서 아예 됐다고 <laughs> 어, 이렇게 하면서 한편으로는 또, 아, 또 작년에 그 일을 또 내가 또 이렇게 하면은 이제 후환이 좀 들어올 것 같고, <laughs> 아, 어떻게 하지, 어떻게 하지. 그래서 사실 제 성격에 어디 좀 거기 갔다 온다 그러면 그냥 그쪽을 미리 좀 알아보고, 어, 여행 준비도 좀 하고 그럴 텐데, 어, 속으로 마음이 안 내키다 보니까, 어, 미리 그 뭐 일정이라든지 뭐 그런 거, 어, 알아보지도 않고 그랬어요. 근데 예, 그 중에서도 이제 몇 군데, 예, 좀 이렇게 관심 있는 그런 부분을, 예, 이제 들르긴 했는데, 예, 조금, 음, 그 원래 성격이 그, 그 성격의 여행이 아니었기 때문에 많이 아쉬웠고요. 제가 이제 그 권한다면, 어, 우리 그런 저 우리 기독교 관련해서 저 코스를 잡아, 잡고 그 일정을, 어, 짠다면 그쪽을, 어, 한번 다녀오시는 게 참 좋을 것 같다. 어, 그리고 이제 아까 전에 그 갑바도기아의 그 좀 열기구 같은 것은 그것은 이제 보너스로 조금 이렇게 양념처럼 살짝 넣은 이제 그런 여행 코스면은, 어, 권할 만하다, 이제 그렇게 생각합니다.
네, 말씀 잘 들었습니다. 저는 아, 예, 뭐 부부, 그러니까 결혼 생활이 오래된 부부나 뭐 저처럼 아직 얼마 안 된 부부나 남편들이 이제 아내분들을 노엽게 하지 않고 원망 소리 듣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애쓰시는 모습들, 예, 제가 좀 경청해야 될 것 같고요. <laughs> 배울 안내드리고, 예, 전체 모임 마치겠습니다. 어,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굉장히 경사가 있는데 관희와 경희 부부에게 좋은 소식이 있어서, 예, 혹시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까 싶어서 제가 그냥 살짝 언급을 드리고요. 예, 뭐 다 같이 저희가 또 굉장히 건강한 아이 출산할 수 있도록 또 기도하면서 저희가 옆에서 격려해 주시기를 좀, 예, 광고 드리겠습니다. 뭐 자세한 이야기는 다음 주에 관희가 또 이제 앞에서 인도를 할 테니까 겸사겸사 질문을 해주시면 어떨까. <laughs> 예.
예, 셀프로. 예, 그 다음에 그 아까 광고가 점심시간에 나가긴 했는데요. 텀블러라던가 개인 컵을 가지고 오시면 그 커피를 무료로 드립니다. 네, 지금 광고가 나오고 있죠. 근데 저희가 주목해 볼 것은 단 냉커피 제외. 예, 지금 되게, 되게 <laughs> 더운 여름인데, 예, 뭐 기왕이면 예, 뭐 냉커피까지도 이렇게 공짜로 해주시면 텀블러 캠페인에 좀 더 동기부여가 되지 않을까라고 그냥 개인적인 의견 한번 드리고요. 광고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